안녕하세요. 모이슈TV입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 국가부 예고편을 긴급 입수했는데요. 다음 주에는 무더위를 날려줄 국가부 하계 워크숍을 떠나게 됩니다. 스튜디오가 아닌 바닷가 모래사장에서 펼쳐지는 버라이어티한 워크숍이 펼쳐지게 됩니다. 생사를 오가는 공포의 프로그램들이 포착되었는데요. 모래사장에서 씨름부터 시작해 독하고 치열한 게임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에 박창근님은 의욕 넘치는 모습으로 국가부 동생들과 함께 즐기고 있었는데요. 강렬한 게임 끝에 꽈당하고 넘어지며 아찔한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물벼락 세례를 맞는 박창근님의 모습도 나왔는데요. 벌칙으로 얼굴에 물폭탄을 맞는 모습이었습니다. 빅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밤이 되어 박창근님의 고백이 이어졌는데요. 어느 순간에도 고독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또한 김영흠님과 함께 기타 라이브로 여행 스케치의 옛 친구에게 무대를 펼치게 됩니다. 이에 감동과 힐링을 받은 국가부 멤버들이 눈물을 흘리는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다음 주 박창근님의 재미와 감동을 동시에 잡는 방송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난 널 위해 기도해. 이렇게 비가 내리는 날에
어느 순간에도 고독하지 않은 순간이 없다고.
하계 워크숍을 떠나볼까 합니다. 아니 근데 저까지 들어서 바로 입수하고 싶다.
덤벼! 덤벼! 야, 이거 아니잖아. 야, 이거 아니잖아.
게임인데 진짜 목숨 걸린다.
이게 씨름이야. 야, 뭔데 이게?
이거 이 약물고 해.
여름 휴가 이거 맞아요?
그렇지. 아이고.
결국은 노래를 잘해야 되는 거네.
이렇게 비가 내리는 날에
어느 순간에도 고독하지 않은 순간이 없다고.
제가 여기에 있어도 되나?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힘이 돼요, 사실.